마음을 열고 두 귀를 열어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성경 이야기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수님께서는 힘있고 높고 돈 많고 이런 사람들보다 세상에서 어려움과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찾아다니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못마땅하게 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니, 힘 있는 우리한테 와서 우리랑 같이 지내지 왜 저러고 다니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대요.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오늘 비유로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성경 속으로 출발! 잃은 양. 여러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왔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율법에 순종하지 않는 죄인들까지도 모두 받아주셨어요. 성전의 어떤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그런 사람들한테 잘해주는 것이 옳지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나쁜 사람들이니까 쫓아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너희에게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중 한 마리를 잃었다면 너희는 어떻게 하겠느냐? 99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양을 찾아다니지 않겠느냐? 그러다가 찾으면 너희는 말할 수 없이 기쁠 것이다. 당장 그 양을 집으로 데려올 것이다. 그리고 친구들을 불러서 잔치를 벌이자. 내 잃은 양을 찾았다 라고 말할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이와 같이 천국에서도 회개할 것 없는 착한 사람 99명보다 죄인 하나가 하나님께 돌아오면 더 기뻐한다. 두 아들. 예수님은 또 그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그중 큰아들은 집에 남아서 밭에 나가 열심히 일했지만 작은 아들은 집에 있는 것이 즐겁지 않았다. 나이가 들자 작은 아들은 집안의 재산 중에서 자기 몫을 챙겨가지고 집을 나갔다.
이 청년은 다른 나라에 가서 흥청망청 지내며 돈이야 얼마를 쓰든 알 바 아니고 그저 놀기에 바빴다. 몇 년이 지나서 돈이 다 떨어지자 노는 것도 끝났다. 곧 그는 먹을 것조차 없게 되었다. 청년은 어떤 사람 밑에서 일하게 되었는데 주인은 그를 밖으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했다. 청년은 돼지가 먹는 것이라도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나마 주는 사람도 없었다. 마침내 그는 별수 없이 집으로 돌아갔다. 밭에서 일을 하고 있던 아버지가 눈을 들어보니 멀리 지저분한 누더기 차림에 작은 아들이 보였다. 아버지는 달려가서 작은 아들을 끌어안고 입을 맞췄다. 작은 아들은 그동안 자기가 허투루 살았다며 아버지에게 용서를 빌었다. 저는 아버지의 아들이라고 불릴 만한 자격도 없습니다. 아들은 그렇게 말했다. 긴긴 세월 기다리던 작은 아들이 돌아와서 기쁜 아버지는 작은 아들에게 신발과 새 옷을 주고 손가락에 반지까지 끼워주었다. 그리고 작은 아들이 돌아온 것을 축하하려고 정성 들여 큰 잔치를 준비했다. 그러자 큰 아들은 화가 났다. 그는 동생이 집을 나가 있는 동안 내내 아버지를 위해서 일했지만 아버지는 그에게 특별한 것을 해준 것이 없었다. 아버지는 큰 아들에게 아들아, 내 것은 다 네 것이다. 지금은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마땅하다. 네 동생은 죽었다가 다시 살았고 잃었다가 다시 찾았으니 말이다. 하고 말했다. 매! 어린 양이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요. 길을 잃은 양이라고 하기엔 너무 살이 쪘죠. <laughs> 네, 예수님께서 비유로 잃어버린 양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99마리의 양이 있어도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나서신다. 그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잃어버린 자, 죄인, 그 사람이 바로 저이고 여러분이고 우리들입니다. 우리와 같은 죄인을 예수님께서 찾으러 오셨어요. 그리고 작은 아들, 재산을 팔아서 가지고 나간 작은 아들의 비유에서는 그 재산을 가지고 다 흥청망청 써버리고 죄를 짓고 결국에는 다 잃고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들이 먹는 거라도 먹고 싶었는데 그것조차 없었어요. 그래서 터벅터벅 아버지 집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는 그 작은 아들을 아버지가 멀리서 바라보고 정말 신발을 신지도 않고 달려서 끌어안고 입을 맞추는 그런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들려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돌아올 때, 예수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 너무 좋은 우리 예수님을 찬양해 봅시다. I like Jesus. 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찬양 신나게 해봐요. 우리는 내일 만나요. 안녕. 매.
I like you, Jesus. 소리 높여 찬양. I like you, Jesus. 두 손을 들고 I like you, Jesus. 춤추며 찬양해. Our Father Jesus.
1, 2, 3, let's go!
두 눈은 불안해, 두 발은 재촉해. 무엇을 잃어버렸나. 이리 왔다 갔다 저리 왔다 갔다 애타는 소리만 들리네. 100마리의 양 그중 71마리 너도 나도 잃으셨네. 나를 찾으시네. 널 찾아 헤매네. 우릴 간절히 찾으시네. I like you, Jesus. 소리 높여 찬양. I like you, Jesus. 두 손을 들고 I like you, Jesus. 춤추며 찬양해. Our Father Jesus.
1, 2, 3, let's go!
하나님은 찾을 때까지 찾으시는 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I like you, Jesus. 소리 높여 찬양. I like you, Jesus. 두 손을 들고 I like you, Jesus.
춤추며 찬양해 Our Father Jesus.
1, 2, 3, let's go!
두 눈은 불안해 두 발은 재촉해 무엇을 잃어버렸나. 이리 왔다 갔다 저리 왔다 갔다 애타는 소리만 들리네. 100마리의 양 그중 71마리 너도 나도 잃으셨네. 나를 찾으시네. 널 찾아 헤매네. 우릴 간절히 찾으시네.
I like you, Jesus.
소리 높여 찬양.
I like you, Jesus.
두 손을 들고
I like you, Jesus.
춤추며 찬양해 Our Father Jesus.
1, 2, 3, let's go!
하나님은
찾을 때까지 찾으시는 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 하나님은 찾을 때까지 찾으시는 분.